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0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빼놓을 수 없는 것, 감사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살아보니까요, 아무리 좋은 사람들이 모였어도 감사가 빠진 자리에는 불만이 차가운 강같이 흐르게 되고 공동체는 서서히 흔들리고 무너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회 안에서 원수 같은 사람들을 만나거나 나랑 달라도 너무 다른 사람을 만나게 되더라도 서로를 향한 감사와 축복을 잃지 않으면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함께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마태복음 26장이죠. 이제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체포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식사하시던 중 벌어진 일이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장면을 우리는 최후의 만찬이라고 합니다. 이 식사 자리에 누가 앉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이미 예수님을 배신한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마귀가 벌써 유다를 조종하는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얼마나 기분이 싸했을까요? 그냥 서로의 감정에 앙금이 있는 정도가 아니고 지금 예수님의 식사 자리에는 곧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몰아넣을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모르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랍비여, 나는 아니죠.
정말 가증스럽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 식사 자리에 앉아있는 제자들도 다 예수님을 버리고 뿔뿔이 도망칠 것도 알고 계셨어요. 생각해보면 그것도 너무 기분이 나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들 중에 하나인 베드로는 자기가 예수님을 되게 위하는 척하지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숨어버릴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런 걸 생각해보면 정말 그 최후의 만찬은 정말 끔찍한 식사 자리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3장에 보니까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리고 예수님은 그 아슬아슬하고 비극적인 식사 자리를 마치시면서 이런 행동을 하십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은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를 하시죠. 인간적인 입장에서 보면 놀랍습니다. 한 놈은 예수님을 팔아넘길 것이고 나머지 놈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칠 텐데 그런 놈들을 앞에 두고 축복이 나오냐고요. 이런 상황에서 감사가 나오냐고요. 하지만 말씀을 묵상하면 할수록 그 상황에도 축복과 감사의 기도를 하신 예수님이 너무 대단합니다. 존 파이퍼 목사님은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힘든 상황에서도 기꺼이 감사할 때 더 큰 영광을 받으신다. 만약 제자들의 악한 생각과 비겁함에 빈정상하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상을 둘러 엎으신 것처럼 최후의 만찬의 상을 둘러 엎으셨으면 아마 제자들의 죄악과 연약함은 그대로 치유할 수 없는 상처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는 예수님의 공동체가 될 수 없었겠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 축복과 감사로 그 끔찍한 식사 자리를 마무리하시면서 미래의 공동체를 준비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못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일지라도 감사가 있다면 소망이 있겠구나. 정말 망할 공동체처럼 보여도 축복과 감사의 마음과 언어가 흐를 수만 있다면 다시 살아날 수도 있겠구나. 불평과 질투와 분노의 상황에서도 끝끝내 축복과 감사를 잃지 않는다면 이 공동체는 다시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일 수 있겠구나. 그 비밀을 알았던 바울은 그래서 교회 공동체에 대해서 말할 때 감사를 강조하죠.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교회 안에 왜 개선점이 없겠어요? 교회 안에 왜 문제가 없겠어요? 우리가 만나는 성도들 안에 왜 약점이 없겠어요? 사람들과의 교제 속에 왜 마음이 상하는 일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감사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유지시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곁에 성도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 성도를 통해서 나를 성장시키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면 우리의 공동체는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지킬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본회퍼는 옥중서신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자신이 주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잘 깨닫지 못합니다. 하지만 삶을 진정으로 풍요롭게 만드는 것은 오직 감사뿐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성도, 완전한 교회를 만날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연약한 성도를 축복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형제에게 감사하고 자매에게 감사하며 주변에 있는 성도들에게 축복하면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사랑과 함께함의 능력을 허락해 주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실 삶의 감사가 있을 때 우리 일상에서 선함과 아름다움이 더 잘 발견되죠. 감사하니까 누군가를 축복해 주게 되고요. 다른 이들의 은사와 존재를 우리가 즐거워하고 감사하면 점점 더 이 교회는 함께하기 즐거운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거룩한 선순환입니다. 그래서 시편에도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감사가 하나님을 향한 모든 기도와 예배의 시작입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과 성도에게 감사할 수 있다면 최후의 만찬 같은 끔찍한 상황이 지나더라도 그것은 공동체의 최후로 이어지지 않을 겁니다. 가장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드리는 감사야말로 가장 향기로운 소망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날마다 감사와 축복의 언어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공동체를 잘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감사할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깨진 자리에서도 감사하고 연약한 성도들을 축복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런 감사의 고백은 단지 예의나 습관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선택이고 Jesus이 보여주신 사랑의 길을 따르는 고백입니다. 불평 대신 감사, 비난 대신 축복을 선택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공동체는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감사는 관계의 숨구멍이자 무너진 마음을 붙드는 은혜의 다리입니다. 마더 테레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문제까지도 기쁘게 받아들이는 것이다. 감사는 예배의 문을 여는 열쇠이며 공동체를 지키는 가장 거룩한 말의 습관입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매일의 일상 속에서도 감사와 축복의 언어가 여러분의 입에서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말들이 모여 공동체를 살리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더욱 예수님 닮은 교회로 세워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감사를 통해서 공동체는 아름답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